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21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정운현 씨. 아마 누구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일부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아, 얼마 전에 참 이낙연 후보 뭐 지지하고 거기서 뭘 했던 사람 아니야? 이렇게 아마 평가를 하실 텐데 저도 잘 모릅니다. 정운현 씨가 누군지. 근데 오늘 보니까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본인이 이제 입장문을 쭉 냈는데 그걸 읽어보니까, 그리고 이제 프로필을 찾아보니까 중앙일보 기자 출신이고요. 오마이뉴스 편집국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낙연 전 대표가 국무총리를 할 때 비서실장을 지냈고, 그러니까 뭐 굉장한 이낙연 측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대선 후보 경선 때 이낙연 후보의 캠프 공보단장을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기자 출신이니까 공보단장을 한 걸로 보이는데, 자, 이런 사람이 오늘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찌된 일이야? 응? 그러니까 그건 정운현이라는 어떤 이낙연 캠프에 있던 한 사람이 윤석열을 지지했다는 거, 뭐 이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죠. 지금 이낙연 후보는 이재명 캠프의 총괄선대위원장 아닙니까? 근데 그 최측근이 상대 진영의 그 장수를 골랐다. 이거 뭐 대단히 의미가 있죠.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그게 아니고, 이 사람 기자 출신 아닙니까? 특히 기자 출신으로서 뭐 이른바 진보 진영에 오랫동안 있었다는 이제 기자로 보이는데, 이 사람이 자기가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느낌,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가 싫은 이유, 이것들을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꽤 울림이 있는 얘기다. 왜 그러냐면 이걸 쭉 읽어보면, 아, 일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생각과 제가 보기엔 싱크로율, 비슷할 확률이 90%가 넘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우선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를 두고 국정 경험이 부족하고 무식하다는 지적도 있고 또 검찰공화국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다. 저도 잘 안다. 제가 윤 후보를 지지한다고 해서 그의 삶과 생각을 전부 다 공감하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저는 대통령이 만물박사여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보다는 정직성, 투철한 공인의식, 리더로서의 자질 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로서 자기가 설명을 한 거죠. 윤석열 후보 항간에서 국정 경험 부족하다, 무식하다, 저는 여기에도 동의하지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런 얘기가 있고 검찰공화국 우려한다 그래. 아니 대통령이 검찰 출신이면 검찰공화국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처럼 변호사 출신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의 변호사 공화국이 되나요? 이런 거 자체가 프레임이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거는 이 부분이 아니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 없는 이유를 이 사람이 구구절절히 설명을 했는데 이런 겁니다. 자, 그동안 진보 진영에서 활동해왔던 사람으로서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가 없다. 이재명 후보의 삶과 행태도 동의하기 어렵거니와 민주당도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알았던 그 민주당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 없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한 말을 손바닥 뒤집듯 하는 후보, 보통 사람의 도덕성만도 못한 후보, 부끄러움을 모르는 후보가 아무리 좋은 공약을 쏟아낸들 그 약속은 믿을 수 없다. 덜 익은 사과는 익혀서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썩은 사과는 먹을 수 없다. 혹자가 말했듯이 저는 예측 불가능한 괴물 대통령보다는 차라리 식물 대통령을 선택하기로 했다. 그 다음에 도덕성과 개혁성을 겸비한 진보 진영의 내놓으라 하는 명망가들이 전과 사범, 폐륜, 이건 이제 형수욕설 아마 이런 걸 얘기하는 모양입니다. 대장동, 거짓말로 상징되는, 즉 지도자로서 치명적인 결함을 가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행태를 저는 납득하기 어렵다. 혹여라도 그분들이 이재명 지지는 선, 윤석열 지지는 악이라고 강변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천박한 진영 논리로서 비판받아 마땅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운현 씨의 이런 그 성명문을 봐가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설훈 의원이 생각이 났습니다. 설훈 의원도 이낙연 캠프에 있었죠. 지금 이재명 캠프에서 뭐 무슨 직책을 맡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설훈 의원이 이낙연 캠프에 있을 당시에 방송에 나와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설훈 의원 본인이 이낙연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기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국민들을 설득할 자신이 없다. 그때는 뭐냐면 대장동 얘기가 나오기도 전입니다. 형수 욕설 하나만 가지고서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국민들한테 얘기할 면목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뭐 설훈 의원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 이재명 후보 캠프에 무슨 직책을 맡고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얘기했던 것, 이게 얼마나 울림이 있었던가 하는 것이고, 자, 이렇게 따지면요, 우리가 흔히 저는 그래서 정운현 씨라는 사람을 잘 모르지만 정운현 씨가 정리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 없는 이유, 이걸 상당수의 사람들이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흔히 자, 국민 전체를 100이라고 본다면 뭐 442 내지는 334 이렇게 얘기합니다. 44 또는 33이라는 거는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거의 비슷하다. 열성적인 진보 진영 지지자와 열성적인 보수 진영 지지자, 이게 대략 비슷하다. 물론 정권이 진보 진영이냐 보수 진영이냐에 따라서 조금 뭐 이게 어느 게 조금 컸다가 뭐 조금 작아졌다가 이렇게 하는 경향은 있는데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대선에서의 승부라는 것은 이런 사람 말고 중간에 그게 20%가 되는지 40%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사이에 있는 중도층이 누구로 지지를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게 이제 승패를 가르는 거죠. 뭐 그냥 그 세력이 중도층이 양쪽으로 비슷하게 갈라지면 근소한 차이로 어느 후보가 승리를 하는 것이고, 압도적인 차이로 갈라지면 압도적인 차이로 어느 후보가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다. 흔히 정치권에서 이 지지율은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진보 진영에 오랫동안 몸담았고 있던 정운현 씨 같은 사람이 이제 윤석열 캠프로 왔다. 윤석열 진영으로 넘어왔다. 근데 그 사람이 넘어온 이유를 쭉 국민들한테 설명하는 것이 정말 중도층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런 것이죠. 우리가 조국 사태를 겪어가면서 자, 많은 소위 진보 진영이나 아니면 중도층에 있던 사람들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그 진영을 떠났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참여연대 전 집행위원장이었던 뭐 김경률 회계사, 그 다음에 뭐 민변에 있고 아마 참여연대 있지 않았나요? 뭐 권경애 변호사, 뭐 이런 대표적인 그 우리가 알만한 중요한 인물들도 조국 사태를 겪으면서 아니 이런 내로남불 정권이 과연 있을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뭐 그렇다고 윤석열 캠프로 건너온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진보 진영에서 빠져서 이제 중도층으로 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들의 주장은 지금 뭐 이 사람들은 특별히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것은 아닌 게 분명하다 라고 본다면, 저는 정운현 씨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 이유, 그거는 정말 많은 중도층의 생각과 일치하고 있다. 여기에 이제 제가 하나만 더 보태자면 이런 겁니다. 자, 지금 검찰 또는 공수처 이런 데에서 뭐 수사를 제대로 진척시키지도 않고 뭐 그렇게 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른바 여권이 검찰과 공수처를 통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그 수사 이걸 뭐 틀어막고 있는 거죠. 지금 친정권 검사들을 총동원해서. 그러나 그 의혹은 대단히 구체적입니다. 우리가 그냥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구체적이다. 대장동 마찬가지, 형수욕설은 뭐 녹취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이고, 대장동, 백현동 이게 어떻게 진행돼 있는지는 저 같은 사람은 쭉 그 팩트들을 그동안에 체크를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거의 명확합니다. 적어도 대장동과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뭐 돈을 자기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제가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의심을 하고 있죠. 누군가 제3자한테 맡겨놓고 관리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는데, 그건 저의 일방적인 의심이죠. 그러나 객관적인 사실로 보면 배임죄는 분명해 보인다. 배임죄는. 이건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되고, 백현동, 이것도 백현동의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이라는 사람이 그 시행 사업체에 들어가자마자 안 되던 일이 일사천리로 풀렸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나중에 수십억 원을 그 시행업체로부터 받았다 하면 그것이 혹시나 배임이나 제3자 뇌물 그런 게 되지 않는가. 저희 같은 그 법조기자 출신으로서도 그걸 들여다보면 이거는 뭐 팩트가 너무 명확해 보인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 마찬가지다. 이재명 후보 공직선거법 위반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변호했던 사람 5명이 쌍방울 그룹의 사외이사나 이런 것들로 취직해 있고, 응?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와 가까웠던 이화영 전 의원 등 2명이 또 쌍방울 그룹에 그 특정 그룹에 그룹 계열사 등등의 2명이 뭐 감사 뭐 이런 거로 취업한 적이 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와 가까운 무려 7명이 쌍방울 그룹과 이런저런 이제 뭐 해서 거기서 일정한 수입을 받았는데 이게 과연 우연이겠는가? 그거는요, 많은 상식적인 사람들이 보면 그게 우연이 될 수 없다 이렇게 평가하거든요. 그런데 수사가 안 이루어지고 있다.
성남FC 잘 아시지만 6개 성남 지역 내에 있는 그 기업들이 다 성남FC라는 축구단에 어마어마한 액수의 기여금을 냈습니다. 기부금을 낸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즈음에 다 성남시로부터 특혜를 받았습니다. 뭐 특혜가 좀 명확치 않은 곳이 뭐 현대백화점 뭐 이런 데가 좀 특혜가 명확치 않고요. 그 다음에 뭐 차병원 같은 데는 이제 뭐 본인들이 뭐라고 뭐라고 해명을 하는데 그 해명이 지금 저는 뭐 납득되지 않지만 여하튼 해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네이버는 그 즈음에 건축허가를 받았죠. 그 다음에 뭐 알파돔 시티인가 하는 데는 그 즈음에 규제가 풀렸죠. 그 다음에 두산건설은 용도 변경에 용적률 상향 조치까지 받았죠. 그건 뭐 거의 명확한 뇌물로 보인다. 이것도 이제 제3자 뇌물이겠죠. 성남FC 구단주가 이재명 성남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성남시장은 그 기업들의 여러 가지 특혜 조치를 주었고, 이 기업들은 성남FC라는 곳에 이 특혜 받은 거에 대가를 지급했다. 글쎄, 그거 법률적으로 뭐 제3자 뇌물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제가 법률적인 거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 여하튼 대가 관계는 명확해 보인다. 뿐만 아니고 성남시에 있을 때, 그 다음에 경기도에 있을 때 그 법인카드 공금 횡령입니다. 그거는 뭐 김혜경 씨 본인 스스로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했다. 물론 공금 횡령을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부인하지도 않았습니다. 설명을 안 했을 뿐이죠. 그러나 누가 봐도 그거는 경기도의 법인카드를 가지고 소고기 사 먹고 뭐 이랬다. 그 얘기 아닙니까? 초밥 10인분 사 먹고. 지금 뭐 초밥 10인분을 누가 먹었나 이거 가지고도 이제 규명을 해봐야 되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거는 공금 횡령이다. 자, 이런 부분까지 다 합치면 이런 사람은 아까 정운현 씨가 얘기한 일반인들의 도덕성에도 훨씬 못 미치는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내놓고 이 사람을 지지해 주세요 라고 과연 할 수가 있겠는가? 아니, 할 수야 있겠죠, 뭐 자기네들이. 그러나 일반 국민의 적어도 중도층에 있는 사람이 동의를 할 수가 있겠는가, 여기에. 아마 그런 관점에서 정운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 없는 이유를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했다고 저는 보고요. 이 설명이 아마 중도층한테 상당한 정도로 공감대를 확산시킬 수 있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설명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거기에 제가 이제 이재명 후보의 쏠린 의혹의 실체에 대해서 일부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런 걸 보면 뭐 어느 진영이다. 전 뭐 보수 진보 뭐 이런 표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만은 어느 진영이다 보다는 적어도 중도층 일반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자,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가운데 누구를 선택할 것이냐의 기준, 저는 그 기준에 적어도 저랑 90% 정도는 맞는 그런 기준을 정운현 씨가 제시했다. 전 그렇게 보는 거죠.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투표를 할 때 뭐 안철수 후보한테 투표를 할 수도 있고 심상정 후보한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적어도 자기가 누구한테 투표를 했을 때 왜 저 사람은 안 되고 왜 이 사람이어야 하는가 하는 거는 분명하게 기준으로 삼고 있어야 되는데, 적어도 이재명, 윤석열 이 두 사람 사이의 투표의 기준, 이거는 이낙연 전 대표의 최측근인 정운현 씨가 잘 정리해서 국민들 앞에 설명한 것이 아닌가. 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제가 뭐 누구를 지지하느냐 여부와 상관없이 국민들한테 그 기준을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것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